안녕하세요, 쿤킴입니다. 뒤에 홍빠오라고 보이세요? 홍빠오? 홍빠오? 빨간 봉투? 여기 밥 먹으러 왔어요. 온 김에 이제 식당 하나 소개할게요. 여기 홍빠오라고 이제 여기 라마다 플라자 짜오파거든요. 라마다 플라자 짜오파. 제가 자막 붙일게요. 여기 중국 사람들이 좋아해요. 중국 사람들이. 중국 친구들 만나기로 해가지고 어, 푸켓에 중국 사람들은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. 뭐 맛있으니까 오겠죠? 여기 뭐 이제 중국 요리인데 뭐 딤섬, 딤섬이 뭐 이제 중국이라기보다는 이제 홍콩, 홍콩 쪽이잖아요. 그래서 딤섬 있고 뭐 중국 요리들이 있는데 그냥 깔끔해요. 그리고 여기 뷔페, 뷔페도 있어. 뷔페 오백구십 바트인가? 그 중국 요리 뷔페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뷔페도 있는데 여기 약간 고, 고급져요. 여기 호텔 안에 있어가지고 중국 음식 먹고 싶을 때 한번 와볼 만해. 와볼 만해. 오늘 일월 일일이에요. 오늘 일월 일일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게 홍빠오가 이제 무슨 뜻인가 하면 이제 빨간 봉투란 뜻이잖아요. 홍빠오. 그런데 이제 빠오가 이제 뭐 봉투란 뜻이잖아요. 우리 한국 사람들은 새, 설날에 세뱃돈 주고받잖아요. 중국 사람들은 이제 빨간 봉투에다가 돈 집어넣어가지고 주고받아요. 결혼식 때나 아니면 뭐 새해 이럴 때. 그래서 이제 홍빠오라죠. 홍빠오. 홍빠오, 홍빠오라 그러면 이제 홍빠오 되게 좋아하죠. 저도 새해 기념으로 여기 왔어요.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. 맛은 뭐 그냥 일, 평균 이상이에요. 아, 비싸니까 당연히 맛있어야죠. 그렇죠? 혹시 이제 가격을 궁금하신 분 계실까봐 제가 지금 메뉴판을 지금 들고 왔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오백구십짜리가 있어요. 오백구십짜리 딤섬 뷔페가 있고 지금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또 앞쪽으로 가니까 또 칠백구십짜리, 칠백구십짜리 뷔페가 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팔백구십? 팔백구십짜리 또 있어요. 팔백구십짜리. 이거는 두 명? 두 명이 일곱 가지 코스 먹는 거고요.
그리고 천삼백구십 바트. 이거는 세 명이 아홉 가지 코스. 코스 요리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자세하게는 제가 얘기 안 할게요. 어차피 오실 분들은 오시, 여기 어차피 이제 푸켓에 여행 오시는 분들 뭐 위주로 제가 만드는 거니까 여행 와서 뭐 세 명에 천삼백이면 사실 그렇게 비싼 건 아니거든요. 사실 세 명에 일 인당 사백 바트? 사백 바트잖아요. 이건 좀 오백 바트 잡아볼게요. 이건 오백 바트니까. 그리고 네 명, four people, 네 명이 이천, 이천, 이천 바트. 일 인당 오백 바트잖아요. 그렇죠? 비싼 거 아니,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열한 가지 코스, 열한 가지 코스. 그래서 가격대는 이렇습니다. 그리고 뭐 근데 뭐 많이 드시는 분들은 뭐 뷔페, 딤섬 뷔페 할 때 있으니까 그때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와서 물어보고 아니면 그냥 이런 거 잘 선택해서. 그러니까 사실 여기가 이제 호텔 안에 있고 여기 오성급이거든요. 호텔 안에 있고 약간 비싸 보이긴 해도 실제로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<laughs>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조용하게 메뉴 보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고맙습니다. 가격대는 그렇습니다. 네. 어, 네 명? 네 명이서 먹었거든. 네 명이서. 뭐 생각보다 많이 시켰죠. 근데 여기 보니까 제가 그 알았어요. 어떻게 주문하는지. 여기 이제 미리 주, 예약을 해야 돼요. 뷔페를 먹으려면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. 어디서 예약하면 제가 밑에 붙일게요. 뭐 헝그리 앱인가? 거기 들어가서 홍빠오를 찾아가지고 미리 예약해야 돼요. 얘들이 이제 수, 제가 이제 이런 얘기 하면 여기 이제 애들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, 제가 또 중국에서 또 가게를 하잖아요. 이런 거예요. 여기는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좀 더 비싸게 먹으면 좋잖아요. 근데 미리 예약하고 와서 주문하고 와서 먹으면 좀 싸게 먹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. 그래서 분명히 음식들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없다 그래요. 없다 그래. 그러니까 이제 주문 미리 예약을 하고 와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앱에서 예약을 하고 오면 돼요. 오백구십짜리 있고 육백구십짜리 있고 뭐 다 있어요. 그 앱에 들어가면 애들이 이제 그 없다 그래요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중국에서 제가 가게 하는데 어, 어떤 사람이 이제 와서 현금으로 계산했어요. 현금으로 계산하고 난 뒤에 갑자기 이제 찾은 거야, 앱에서. 그 저희 사이트에서 뭐, 뭐 중국은 메이투안이라는 그게 있거든요. 쿠폰 같은 게 있거든요. 쿠폰 찾아가지고 어 쿠폰은 어 현금은 백 원인데 쿠폰은 팔십팔 원이네? 바꿔주면 안 돼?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어떤 가게들은 절대 안 해줘요. 짜증, 짜증, 짜증내서. 근데 여기도 똑같은 거예요. 이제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돈 많이 쓰면 좋잖아요. 미리 예약하면 싸게 먹으니까. 그래서 오늘은 절대 당일날 안 된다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맛은 괜찮은 편이고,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제 네거티브는 항상 마지막에, 네거티브는 항상 마지막에.
맛은 괜찮아요. 그냥 깔끔해요. 그냥 제대로 하는 중국 뭐 딤섬부터 해가지고 중국 요리도 웬만한 거 다 있어요. 뭐 마파두부도 있고 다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, 맛은 있는데 가격이 좀, 좀 비싸고 서비스가 개판이에요. 어, 이거는 제가 뭐 전 서비스 그렇게 민감한 사람 아니거든요, 사실. 저는 알아서 다 불판도 알아서 갈아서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서비스에 그렇게 민감한 사람이 아니에요. 불판도 저는 고깃집 가면 <laughs> 직원들 바쁘면 제가 갔다가 <laughs> 갈아요. <laughs> 근데 여기는 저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서비스는 개판인 이유가 어 보통 이제 이런 여기는 지금 오성급 호텔 안에 있는 또 이런 홍빠오로가 약간 고급 그런 중국 레스토랑이잖아요. 그러면 이 서비스가 좋아야 되는데 이런 거죠. 저, 저도 뭐 장사를 해보지만은 사실 좀 이렇게 좀, 좀 깨어있는 친구들은 손님이 꼼짝 이렇게 손짓만 이렇게 해도 아니면 뭐 살짝 젓가락만 떨어뜨려도 벌써 가거든요. 가, 바꿔주려고. 젓가락 떨어지는 소리 나도 주방에 있다가도 젓가락 떨어지는 소리 나면은 그거 젓가락 벌써 들고 손님이 손 들기 전에 벌써 갖다 줘요. 손 들기 전에, 말하기도 전에. 그, 그게 이제 서비스잖아요. 그게 이제 깨어 있는 거죠. 근데 여기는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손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삼, 사 분 흔드니까 오더라고요. 그리고 <laughs> 뭘 한번 시키려면은 한 열 번 돌아봐야 돼. 열 번을 돌아봐야 돼. 그 불러야 돼요, 또. 그 작게 부르면 또 들은 척도 안 해요. 목소리 크게 해야 돼요. 그럼 좀 무식해 보이게. 또 목소리 크게 하면 또 진상이라 그럴, 그럴 거 아니에요. 근데 그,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, 서비스가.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어요. 뭐 바쁘다 이거죠, 뭐 바쁘다 이거죠. 그러니까 뭐, 뭐 모르겠어요. 여기서 뭐 태국에서 한국 같은 서비스를 기대한다, 아니면 뭐 중국 같은 서비스를 기대한다, 그 정도 수준도 아니고요. 아니 그냥 서비스는 개판이에요. 예. 미안하지만 어, 혹시 이제 <laughs> 홍보 사장이 봤으면 좀 보고 좀 교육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. 예. 보시면 직원들 교육을 지-, 서비스는 개판이에요. 뭐 바쁜 게 둘째치고요. 바쁜 거하고 상관없어요. 바쁜 거 아무 상관없어요. 바쁜 거하고 서비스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. 뭐 이제 그게 이유가 되는 거죠. 예. 그거 외에는 뭐 괜-, 맛은 괜찮아요. 맛은 괜찮고 가격대는 좀 비싸고 미리 예약하고 오면은 가격대도 이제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안 비싸요. 일 인당 뭐 오백구십 바트니까 웬만한 저기 저게 채소도 제가 몇 개 올렸잖아요. 식당들 괜찮은 식당들 뭐 센트럴 같은 데 가도 보통 육백 바트, 칠백 바트, 팔백 바트 줘야 돼요. 제가 올린데 이런데 가성비 맛집도 오백 바트는 줘야 되잖아요. 그쵸? 근데 뭐 여기 오백구십 바트, 육백구십 바트면 괜찮죠. 가격 괜찮고 맛도 괜찮고 서비스는 개판이고. 문제는 미리 예약 안 하면 안 준다. 그럼 미리 예약하고 오셔야 돼요. 예. 홍빠오였습니다. 홍빠오. 근데 한번 먹을만 해요. 한번 먹을만 해요. 예. 어쨌든 고맙습니다. 또 더 좋은 영상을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